안녕하세요. 초보 이현경 주식투자 이렇게 한다의 진행을 맡은 이현경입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들으신 적 있으시죠? 어, 누구누구는 부동산이 몇십 배 뛰어서 몇십억대 부자가 됐다더라. 또는 어, 벤처를 했는데 성공해서 재벌이 됐다더라. 또는 주식을 해서 집을 샀다더라. 네. 자, 이런 말씀 들으실 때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음, 나도 부자가 되어야지. 또는 나하고는 너무 거리가 먼 얘기가 아닌가. 보통은 이렇게 상반된 두 가지 생각들을 하시게 될 텐데요. 부자 되는 건 사실 누구나의 꿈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자 되기. 여러분은 이제부터 저와 함께 부자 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초보 이현경 주식투자 이렇게 한다 해서 여러분이 부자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네, 오늘 첫 시간으로요. 이십일 세기 재테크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 한번 보시죠. 초보 이현경 주식투자 이렇게 한다. 네, 오늘 바로 첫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재테크 방법, 또 재테크에 필요한 기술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고 박사님이 계시는 증권교실, 신나는 증권교실로 함께 가보시죠. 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변화하는 시대, 이십일 세기 이야기입니다. 어, 옆자리에 교보증권에서 우리 투자자들에게 늘 아낌없는 조언과 도움 주시는 고석준 박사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고 박사님과의 첫 번째 대면인데 일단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저에게 뭔가 많은 것을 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떤 강의를 해주실 것인지 우리 투자, 투자자들에게 시청자 여러분께 좀 안내를 해주시죠.
네. 네, 우리가 증권 투자하면 상당히 어렵게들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좀 더 투자의 방법을 쉽게 한번 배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의 포커스는 먼저 쉽게 가자. 첫 번째 쉽게 가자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좀 재미있는 내용, 투자의 여러 가지 실패와 성공담들을 한번 곁들여 보고 싶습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요, 흔히들 종목만 달라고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 내가 직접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러니까 고기 잡는 법이죠.
네.
고기 잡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안전 투자입니다.
예. 네.
돈을 지키는 거죠. 돈을 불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돈을 그 지키는 것이 우선 키포인트라고 보셔서, 그래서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먼저 연구를 하고 우리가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
네. 자, 이제 신나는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바로 이십일 세기 재테크입니다.
요즘 사실 눈에 띄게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거든요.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변하더라라는 말씀도 하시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우리가 이십 세기를 흔히 변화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죠.
예.
컴퓨터의 발달이라든가 우리 또 경제 상황이 굉장히 고도로 발전됐고, 그 다음에 인터넷의 발달, 그리고 첨단 기술들이 급속하게 변하고 있고요. 이, 어, 우리 구십 년대 후반 들어서 벤처업까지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변화들이 우리의 그 생활의 변화와 모든 삶의 변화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향후 이십일 세기는 우리가 더 나아가서 지식 기반 사회라 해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진짜 엄청난 변화를 갖고 있다고 보겠죠.
네. 급변하는 이십일 세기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사실 그것 때문에 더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계세요.
네, 맞습니다.
너무너무 빨리 변화를 하니까 적응하기가 무섭게 또 변하더라.
예, 예.
예, 좀 두려움도 앞서긴 하는데요. 자, 여기에 또 한 가지 더 보태자면요. 바로 재테크입니다. 재테크 모르면 왕따 당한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요즘에는 주부가 재테크를 해야 된대요. 집에서 놀 것이 아니라 이 전업주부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재테크의 변천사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어땠었죠?
예, 재테크 하면 여러 가지 변화가 있겠지만요. 우리 한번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죠.
예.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중동의 건설붐이라고 해놨는데, 육십 년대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시-, 그 사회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통해서 기반을 다진 사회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돈 버는 것이 열심히 근검절약하고 저축하고 하는 것이었거든요.
네.
그, 그 와중에서 태어난 것들이 우리 기업들 건설업을 통해서 많이 일어났어요. 칠십 년대 그러한 건설업들이 일어나면서 중동에 바로 오일 달러 들어가 맞아떨어져서 중동의 건설붐까지 연결이 됐던 거죠.
예.
그래서 육십, 칠십 년대는 우리 그 사회생활이 특히 이제 이 그 적은 돈 갖고 돈을 근검절약해서 벌었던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 소 한 마리 돈 갖고 집을 가출해 갖고 가출 소년이 돼 갖고 지금 현대그룹을 이룬 정주영 씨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조그만 무역 오파상을 시작을 해서 여러 기업들을 인수하고 합병하고 해서 덩치를 키웠던 대우그룹, 지금은 엄청난 부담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아주 고통을 주고 있죠.
예.
또 그 외에도 많은 재벌들이 태어났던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예. 굉장히 소박한 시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때는 번 만큼 저금하고 또 나눠서 쓰고 했던 아주 소박하고 좀 실질적인 그런 시대였는데 지금의 경제 토대를 마련한 것이 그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자, 육십, 칠십 년대는 그랬고요. 이제는 팔십 년대입니다.
네.
팔십 년대는 저는 떠오르는 것이요. 이 부동산 개발, 땅 투기, 뭐 이래서 복부인과 졸부들이 나타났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팔십 년대는 부동산 개발인 재테크 대표적인 우리 투자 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우리가 재테크라 그러면요, 돈을 불리는 방법 아닙니까? 근데 이제 사회가 발달할수록 재테크의 방법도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 팔십 년대는 우리 강남의 개발, 또 분당의 개발, 또 일산의 개발, 이런 같은 신도시의 개발들을 통해서 먼저 눈이 좀 떠있던 아주머니들이 먼저 앞서서 땅 투기에 좀 앞서장 섰던, 그래서 졸부들이 엄청나게 나왔던 시기이기도 하죠.
예. 네. 예.
근데 이 팔십 년대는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재테크가 있었는데, 우리 팔십 년대 초반에는 우리 그 근로자들의 피와 땀이 어린 그 독재 정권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진짜 어, 아주 자신의 열심히 근검절약해서 돈을 조금 모아서 생활했던 시기인데, 팔십 년대 후반에 가서 팔팔 올림픽과 그런 팔십 년대 초반에 그 근로자의 피와 땀이 어린, 그래서 경제 성장이 일어나죠. 엄청난 경제 성장인데, 우리가 삼저 호황이라고 합니다.
네.
삼저 호황이라고 하면 우리 저금리, 그 다음에 저유가, 그 다음에 저엔저, 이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팔십 년대 후반에 무려 우리 백억 달러의 무려 흑자를 돌, 달성하는 그런 시기가 도래하기도 합니다.
예.
예.
또 그 민주화 과정에서 노사 갈등도 참 많았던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있죠.
아, 그렇죠. 어, 우리가 그 팔십 년대 초반에 그 근로자들이 피와 땀이 어, 아주 분노로 폭발한 것이 바로 팔십칠 년의 육이구 선언입니다.
네.
육이구 선언을 통해서 민주화 과정이 일어나는데요. 대표적인 반영으로 인해서 노동조합들이 엄청나게 탄생하죠. 그 노동조합으로 인해서 노사분규가 발생하고, 바로 노사분규 자체가 우리 기업의 그 성장을, 그 견인했던 성장에 그 어떤 단절을 해주는 그런 요인이 됩니다.
네. 예.
그래서 팔십 년대 후반에 그 폭발적인 성장이 구십 년대 초반에 다시 경기가 후퇴하는 요인으로, 인건비 상승이죠.
네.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굉장히 먼 얘기가 아니, 아니었나 싶은 생각도 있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반세기도 지나지 않은 우리의 경제사 이야기입니다.
네. 네.
자, 이제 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더 큰 변화들이 생겼죠.
네, 그렇습니다. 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차트를 보시면요. 팔십 년대 후반에 주식 투자 열풍이 굉장히 붑니다.
네.
그때. 그 이후에 구십, 구십 년대에는 우리 대표적인 것이 벤처 열풍, 뮤추얼 펀드 시대의 돌입, 그 다음에 주식 투자인 재테크 시대라고 이렇게 어, 결론 지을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팔십 년대 후반에 불었던 주식 투자 열풍은, 어, 그 크게 보지 않는다면 구십 년대는 좀 더 발전된 형태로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구십 년대 대표적인 우리 어려움이라는 거는 어, 바로 아이엠에프 체계죠. 어, 우리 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가, 어, 일순간에 다 날아가서 우리 국가 부도위기까지 나오죠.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아이엠에프로부터 외화 자금을 조달할 수밖에 없는 시기가 되고요. 많은 실업자들이 양출됐고 우리 기업들이 부도가 나고 또 은행도 망하는 그런 시기가 나옵니다.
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까지 정말 많은 변화들을 겪었습니다. 사실 그 과정에서 좋은 일도 많았지만요, 어렵고 힘든 일도 참 많았거든요. 그중에 아이엠에프 과정은 아직도 극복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인생의 이치가 그러하듯이요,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항상 오는 것 같습니다. 기회를 잡을 수만 있다면 위기는 언제든지 와도 좋다? <laughs> 그건 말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기회를 잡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재테크에 성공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자, 오늘 강의 두 번째는 바로 위기에서 오는 기회입니다. 기회를 잡는다는 거 분명 쉽지는 않는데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 어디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은 시대적 상황을 잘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가지는 겁니다.
네.
네, 여기서 보시면 위기도 기회다라는 용어를 썼는데 시대적 변화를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을 하고 그 변화를 기회로 삼게 되면은 엄청난 우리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되는 거고 그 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또 호기가 되는 거죠.
네. 예. 예. 근데 그게요, 눈에 딱 보이는 거라면 딱 잡겠는데, 그게 아니고 분명히 기회인 것 같으면서도 흘러가거든요.
네.
못 느끼는 사이에.
네, 그렇습니다.
그게 언젠가요? 가장 좋은 기회라는 것.
어, 우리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 가장 결단을 많이 하게 되죠.
네.
그, 그 결단하는 시기가 바로 이제 위기인 동시에 기회라고 보시면 되죠.
예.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많은 근로자들이 어, 직장에서 쫓겨났죠.
그렇죠.
근데 그들이 쫓겨나서 갈 데가 없었느냐? 물론 길거리를 헤맸지만은 그들이 그때부터 새로운 마음을 결심을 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들이 일으킨 것이 바로 벤처 열풍 아닙니까?
벤처.
예. 그래서 그런 열풍들이 바로 기회를 만드는 건다고 봅니다.
네. 예, 벤처기업의 성공이 바로 새로운 지-, 신흥 재벌을 만들었다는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네.
예, 그 아이엠에프가 위기였다면 그분들은 기회를 잡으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벤처를 통해서 기회를 잡은 사람들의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우리 가장 대표적인 몇 가지 케이스를 한번 들어보면요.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 인터넷에 그 골드뱅크라는 회사가 있었죠.
예.
우리 사실 골드뱅크는 엄밀한 의미에서 봉이 김선달 같은 역할을 했어요.
봉이 김선달.
네네.
예, 대동강물을 팔았던 사기꾼 아닌가요?
그래서 그렇죠. 근데 우리가 <laughs> 봉이 김선달을 과연 사기꾼으로 간주할 수 있느냐라는 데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어떻게 보세요, 주 박사님은?
예, 저는, 어, 봉이 김선달은 좀 시대를 앞서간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은 그 물을 팔았는데 그 당시에 물은 값이 없었죠.
네.
그러나 지금 물은 어떻습니까? 돈을 받고 우리가 물을 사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시대를 앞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앞으로 이 공기를 좀 팔아야겠네요.
네, 가능하겠죠.
<laughs> 산소를 좀 팔할까요?
<laughs> 예, 그러한 케이스로서 우리 골드뱅크를 한번 얘기를 하겠는데요.
<laughs> 네.
골드뱅크는 인터넷상에서 그 광고를 클릭을 하면 돈을 주겠다 라고 해서 많은 인터넷 가입자를 모았습니다.
네.
실제 돈을 준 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가입자를 모아서 그 가입자를 기본 베이스로 해갖고 그래서 돈을 유치할 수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투자 자금을 모았고 엄청난 투자 자금이 지금의 골드뱅크를 이뤘고 자본금이 지금 오백억이 넘죠. 네, 그런 회사를 만들었던 케이스도 있고요.
네. 네.
또 그 다음에 코스닥 열풍을 통해서 또 일어난 회사 중에 우리 인츠닷컴이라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여러분들이 보물섬이라는 그 인터넷 사이트인데요. 우리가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물을 찾게 되면 상금을 줍니다.
네.
네, 돈도 벌지 못하는데 꼭꼭 돈을 줘요.
예.
그러니까 회사의 수입이 돈이 안 되겠죠. 그런데도 그 회사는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 거꾸로 고객들에게 돈을 줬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로 인해서 많은 투자, 많은 그 고객들이 그 사이트를 방문하게 되고 접속 횟수가 늘어나면서 그 사이트가 유명해졌죠.
예.
그로 인해서 그 사이트는 단 몇, 어, 이틀 만에 십억 원이라는 주식 투자 자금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지금도 자본금을 또 삼십억, 또 백억까지 늘려서 엄청난 투자 회사가 됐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보면요, 굉장히 황당한 이야기 같이 들리고요.
네.
또 잘 모르시는 분들, 일반인들이 들으실 때는 이거 도박 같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어, 도박하고 이 투자의 개념이 여러 가지 차이가 나는데요.
네.
어, 도박도 우리가 어, 투기라는 개념 자체는 좀 더 앞선 개념이에요. 좀 더, 어, 우리가 좀 높은 수익률을 노리는 거고, 도박은 우리가 확률 게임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 확률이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게 도박이죠.
예. 예.
예.
근데 잘 모르시는 분은요, 이 주식도 확률이 아닐까.
네.
<laughs> 많이 올랐던 게 떨어졌으면 그걸 사야 된다. 그럼 그렇게 보면 또 일종의 도박이라고도 할 수 있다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차이점이 있죠. 어, 주식 투자의 경우는 도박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주변 여러 가지 여건들을 통해서 주가가 오를 건지 내릴 건지를 판단할 근거가 돼요. 예를 들어서 경제가 올라간다, 성장한다, 또 그 회사의 매출이 늘었다, 또 그 회사가 앞으로 유망한 산업이다 라고 하면 주가가 올라가겠죠.
네. 예.
그런데 경제가 또 어, 불황이 되고 여러 가지 여건이 나빠졌을 때 그 회사 주가는 떨어질 겁니다. 또 그 회사에 또 배당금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주식에서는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그 주식 투자입니다.
네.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저 같은 얘기를 하는 거고요.
<laughs> 예.
<laughs> 이제 증권에 대한 공부를 하면 고 박사님 같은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근데요, 증권은 사실 본인 여하에 따라서 대박도 기다리고 있는 아주 어마어마하게 좋은 재테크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대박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사실은 어, 이것은 우리가 주식시장이 대세 상승장, 굉장히 큰 상승장을 이룰 때 주로 많이 나오거든요.
네.
지금 같은 장이 이렇게 불황이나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는 좀 어렵긴 한데, 그러나 주식시장에서 늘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포착하는 거, 그게 바로 우리가, 어, 투자가 아닐까요?
네. 예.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조금 안정이 될 무렵에 그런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접했었어요.
네.
누구는 얼마를 투자해서 몇십억을 벌었다.
예.
정말 기 죽이게 하는 기사일 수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사례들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런 사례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우리 그 모 백화점 주식을 어떤 그 고객분이 어, 주당 육천 원에 아이엠에프 시대 때 한 사천 주를 사놨었습니다. 그리고 까맣게 잊어먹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가장 쌀 때 기업이 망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해서 그 회사 주식을 샀던 겁니다.
네.
그런데 이분이 까맣게 잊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식 투자 열풍이 불면서 주가가 천 포인트대 가니까 자기 짐을 정리하다가 보니까 주식이 있는 걸 알고 증권사에 가봤어요. 그랬더니 그 회사 주식이 무려 사십만 원이 갔습니다.
세상에나.
예, 그래서, 어, 엄청난 돈이 됐죠.
<laughs> 백 배네요?
그래서 네, 백 배가 터졌죠.
백 배 가까이. 와.
예, 그런 분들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 인터넷 기업 중에 새로운 기술 같은 경우 한 천 원 주가밖에 안 했던 거죠.
네. 네.
근데 무려 이십삼만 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어, 대박이 터지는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네. 예. 그런 분들 얘기 들으면, 아, 그걸 바라고 해야겠다라는 좀 허황된 꿈을 꾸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사실 주위에 보면은 그런 증권이 아니더라도 이 도박으로도 큰 돈을 번 분들이 꽤 계시죠.
예, 그렇죠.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예.
예, 그걸 비교하면 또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 대박을 노렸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대박을 그 맞은 사람들, 일명 그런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네.
우리가 그런 너무 그 허황된 꿈을 꾸기보다는 확실하게 자신의 돈을 벌어나가는, 그리고 쌓아나가는 것이 안정투자고, 그리고 크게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겠습니다.
예. 한 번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허황된 꿈을 품고 이 도박에 기웃거리시는 분들은요, 한 번에 자신의 돈을 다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도박과 비슷한 개념 아까 잠시 얘기가 나왔는데 이 투기라는 게 있죠.
음.
도박과 투기의 차이점은 어떤 걸까요?
네, 도박, 그 다음에 투기, 투자, 뭐 여러 가지 우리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 한번 책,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자, 도박이라 그런다면 우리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도박도 있고 복권도 있고 주식도 있어요.
네.
근데 다 같이 투자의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돈을 투자하는 거죠.
예, 돈을 투자하는 거죠.
일종의. 네.
자, 그런데 도박은 그 확률이 굉장히 낮죠.
네.
그렇죠? 도박은 굉장히 확률이 낮고 돈을 잃을 가능성이 낮죠.
두 사람이, 두 사람이 하면은 확률이 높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만 대개 도박을 할 때는 그 전문가들과 하게 붙게 되면 돈을 잃을 가능성이 높죠.
<laughs> 네. 아, 예.
근데 비해서 복권인 경우는 그 확률이 더 낮을 겁니다. 복권이나, 예, 복권인 경우도 확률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확률이 상당히 낮게 돼 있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복권의 그 대지꿈을 꿔야만이 복권을 당첨되는 그런 케이스를 볼 수 있겠죠.
복권, 그렇죠. 예.
그러나 주식의 경우는 우리가 투자로 간주를 하는데요.
네.
아까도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주식의 경우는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서 회사의 정보, 회사의 모든 내용을 알 수가 있고 올라갈 가능성과 떨어질 가능성들을 미리 상황을 판단할 수가 있고요. 또 그 회사가 많은 배당금이라든가 이익금을 냈을 때 우리가 주주로서의 권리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투자의 개념으로 보게 되고, 또 주식을 투자했을 때 이 회사는 그 주식을 자본금을 활용을 해서 더 많은 생산활동에 투자가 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그런 차이점은 도박과 복권은 물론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 행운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운이죠.
많이 잃을 수도 있지만 주식이란 것은 공부를 한다면, 제대로만 한다면 지금 돈을 지킬 수도 있고 또 보탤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서 보면 도박이라 할 때 차이점과 이제 그 공통점이 나와 있는데, 차이점은 그 도박과 복권은 우리가 행운이다, 운에 따른다.
네. 예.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가 아니고 자신의, 예, 불안하죠.
불안하죠, 그럼.
그러나 주식은요, 합리적인 판단에 의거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가능성이 충분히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가장 안전한 투자가 뭘까요?
저축이요.
네, 저축입니다.
<laughs> 그래요?
맞습니다. 예.
와. <laughs>
저축은, 어, 우리가 돈을 은행에 집어넣어서 안전한 금리를 타는 방법이에요.
네.
예. 저축을 우리가 안 하고 그걸 주식 투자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저축에서 따오는 이자를 우리가 포기를 하고 주식에서 좀 더 높은 수익을 바라는 게 바로 주식 투자가 되는 거죠.
어, 예.
네, 그래서 주식과 저축에는 조그만 차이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들으셨죠? 이제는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투자를 선, 선택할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투자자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해보고요. 오늘 함께 공부하신 내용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초보 이현경 주식투자 이렇게 한다에서는요, 증권을 통한 재테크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주식의 주자도 모르시는 분들 또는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파시는 청개구리 같으신 분들 또는 어, 과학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 모이십시오. 자, 증권 투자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증권시장의 용어를 알아보는 순서입니다. 토크토크 증권 용어 시간입니다. 네, 초보자들이 주식이라는 것에 투자를 하면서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것이 바로 이 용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 이렇게 영어, 또 영어에다가 게다 잘 모르는 이게 증권 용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자, 오늘 그 용어에만 익숙해진다면은 좀 더 용기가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어떤 용어를 설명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증권 거래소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코스닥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거래소와 코스닥. 참 많이 들어봤어요.
예.
들어보기는.
네, 가장 기본적인 거죠.
예.
어, 우리가 코스, 어, 증권 거래소를 먼저 알기 전에요. 어, 먼저 증권 시장이 뭐냐를 알아셔야 됩니다.
네.
증권 시장 그러면 뭘까요?
증권을 하는 곳이죠.
네, 맞죠.
<laughs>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증권 시장 그러면 주식과 채권이 거래되는 시장을 얘기를 합니다.
네.
증권 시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주식과 채권을 찍어내는 시장이 있어요. 이걸 발행시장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발행된 주식과 채권이 또 거래되는 시장이 유통시장입니다. 근데 유통시장을 우리가 대표하는 것이 바로 증권거래소입니다.
네.
증권거래소는요, 몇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증권, 우리 주식과 채권에 의해서 거래되는 증권거래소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이라는 시장이 또 있습니다.
네.
제도적 시장이죠. 그 다음에 우리 장외거래로 우리가 어, 개인적인 거래로 이루어지는 점두 거래도 있고요.
예.
직접적으로 우리 개인 간의 거래에 이루어지는 거래 형태가 있는데요. 먼저 이 거래소는 이 증권거래법이라는 거래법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유가증권을 합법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요, 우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앙 집중적 시장, 뭐 조직적 시장, 계속적 시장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주식과 어, 채권을 매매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해 주는 곳입니다.
아, 굉장히 복잡하네요. 무슨 시장 시장 하니까요.
네.
머리가 막 어지러운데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뭐죠?
예, 거래소는 주식과 채권을 거래하는 장소다.
거래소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리고 거기서는 또 한 가지 다른 게 또 거래되는 게 있어요.
뭐요?
그것이 뭐냐면 최근에 많이 유행하는 바로 파생 상품이라는 것인데요.
파생 상품이요?
예, 주가지수 선물과 주가지수 옵션이라는 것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 아, 선물과 옵션이라는 것.
네, 그것도 바로 주식시장에서, 거래소 시장에서 거래되는 대표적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거래소. 일반적으로 많이 거래들 하시는 곳이 거래소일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주식 거-, 거래가 이루어지는 장소가, 어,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죠.
네. 예.
매매 업무, 그 다음에 주가 관리 업무, 그 다음에 주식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를 발표하는 뭐 그런 것들이 모두 거래소에서 하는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예. 거래소 하면 왠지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데, 이 코스닥 하면은 제, 저부터가 이렇게 들썩들썩 하는 것 같은 이유는 뭘까요? <laughs>
네, 이 코스닥은요, 어, 우리가 그 거래되지 못, 증권 거래소에서 거래될 수 없는 회사들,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을 얘기하겠죠.
네.
그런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모아서 유망 중소기업들이 거래될 수 있도록, 주식이 매매될 수 있도록, 그다음에 자본금을 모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소를 마련한 것이 이 코스닥인데요. 코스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협회 중개 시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증권업 협회에서 운영하는 시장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코스닥 시장은, 어, 이 미국의 나스닥이라고 있죠. 바로 나스닥을 본따서 만든 시장입니다.
네.
어, 벤처기업이라든가 성장 가능한 유망 중소기업들의 주식을 전산 매매를 통해서 자동으로 매매 체결할 수 있도록 장외 시장으로 꾸며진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다, 그 다음에 거래소에 상장됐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어떤 단계가 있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증권거래소에 상장되기 위해선 회사의 규모와 자본금, 그 다음에 설립 연도까지도 여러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예.
적정한 볼륨이 돼야 되고 수익도 나야 되고 이익이 나야만이 주식을 매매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런 요건이 갖춰지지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유망하고 그러나 향후 발전 가능성이 높은 그런 벤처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다른 장소에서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이 바로 코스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 코스닥에서 어느 기간 동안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또 회사가 좀 많이 발전하고 하면은 다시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죠.
향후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초기에는 코스닥에서 매매되다가 일정한 그 조건을 갖춘 이후에 증권 거래소 시장으로 넘어와서 현재 거래소 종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예. 거래소와 코스닥 확실히 아셨죠? 어, 잠시 전에 박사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 나스닥, 코스닥, 나스닥 뭔가 좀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네네.
그리고 또 미국도 이 증권이 지금 호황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미국 시장을 대표적으로 대표하는 지수가 우리 다우존스 지수라는 게 있고 나스닥이라는 게 있죠.
예.
다우존스는 지금 만 포인트를 넘어놨고 또 나스닥은 무려 오천 포인트 이상을 갔다가 지금 삼천 포인트를 주저앉아 있는데요.
예. 저는 굉장히 싫어요, 개인적으로요.
예.
걔네들이 들썩들썩하면 저희도 들썩들썩. 왜 이렇게 따라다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 세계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죠.
<laughs> 네.
이 먼저 우리가 뉴욕 증권거래소라고 있는데 미국의 증권거래소가 열두 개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거래소가 뉴욕 증권거래소 거래가 가장 많은데요.
네.
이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그 거래되는 모든 주식들에 대해서 지수화시킨 것이 바로 다우존스 지수라는 겁니다.
네.
이 다우존스 지수는요, 천팔백팔십사 년에 미국의 다우존스라는 회사에서 그 처음에 열한 개 종목을 갖고 회사의 주가를 나타냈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타낸 것을 다우존스 지수라 그러고 현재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
음. 예.
이게 백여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지수입니다.
네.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이게요.
그러면 이제 나스닥은 우리나라의 코스닥과 관련이, 예.
네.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벤처기업들, 그 다음에 유망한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어, 미국 증권 딜러 협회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처음에 장외 거래로서 컴퓨터 매매로 자동으로 거래되게끔 이 중소업체들을 모아서 거-, 매매 체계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라는 의미가 이 전자거래다, 컴퓨터 거래를 위해서 매매가 이루어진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현재 나스닥에 거래되는 종목으로는요, 인터넷 등 첨단 관련주, 그리고 벤처기업, 기술 부분이 대부분이고요.
네.
어, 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오일부터 시가총액을 통해서 백을 시작으로 지금 현재 나스닥이 거래되고 있고 지금 약 삼천 포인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그 주식을 하면서요, 그 미국 시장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네, 미국 시장이 우리 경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어, 우리 시장이 개방화, 자유화되면서요, 어, 특히 아이엠에프 이후에 세계화됐죠.
네.
그러면서 투자자가 누구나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이 됐고, 미국의 벤처기업이라든가 미국의 펀드 매니저들 또 미국의 자본금들이 우리 시장에 투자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바로 우리 시장의 주가의 움직임과 직결되는 상황이 되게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향입니다.
예. 그것 때문에 그런지 이 뉴스들을 참 많이 보시는데, 어, 그 전날 바로 저녁에 미국의 나스닥이 떨어졌다!
네. 네.
그러면 바로 그냥 조치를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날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 투자자들은.
맞습니다. 예, 이제, 이제 그 우리나라의 그 주가 움직임의 어떤 척도, 뭐 바로미터가 된 것이 이 나스닥과 다우존스 지수도 하나의 큰 지수, 지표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 예, 이제 점점 더 공부를 많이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고박사님과 함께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이 되는 미국 양대 시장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양대 시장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앞으로 전문적인 용어들이 더 많이 나올 텐데요. 좀 차분히 단계적으로 공부 같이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강의 해주신 고 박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하신 첫 시간 어떠셨습니까? 유익하셨나요? 사실 저도 어, 주식의 주자도 모르면서 주위에서 주식을 하길래 덩달아 투자했다가 손해를 좀 봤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대로 된 투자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저희 포춘티비에서는요, 경제학 박사이신 고석준 박사님을 모시고요, 더 깊이 있고 재미있는 증권 이야기를 통해서 어, 투자의 기본과 노하우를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